이번에는 한동안 이천삼십 세대들에게 밈이 되던 단어가 있었다. 자동차이라 적고 까푸어라고 말한다. 이들은 왜 까푸어 현상에 빠져들었을까? 이는 예능 방송 관찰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들이 타는 자동차가 보여지면서 시작된 것 아닐까 생각한다. 나도 타고 싶다는 욕구에 편승했을 것으로 보인다. 과연 연예인들은 어떤 차를 타고 있을까? 국민 엠씨 유재석의 차는 포르쉐 파나메라로 신차 가격인 일억 칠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현대 제너시스도 소유하고 있다. 신혼을 즐기고 있는 배우 소지섭은 전세계 한 대뿐인 차로 독일 M사의 스포츠카로 차량 가격은 일억 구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으며 특징은 M사의 엠블럼 대신 자신의 성인 소를 한자로 했다고 한다. 배우 박상민은 이탈리아에서 만든 람보르기니 중 디아볼로로 십억 원대 스포츠카를 소유했었다. 제이와이제이 가수이며 뮤지컬을 하고 있는 김준수는 테슬라의 전기 픽업 트럭인 사이버 트럭을 처음 구매한 차주이다. 같이 활동하는 김재중의 차는 이탈리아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와 롤스로이스 레이스를 갖고 있다. 팝핀현준의 차는 독일의 벤츠로 신차 가격은 삼억 원 수준이며 다른 차량들도 소유하고 있다. 한가인의 남편인 연정훈이 소유한 차는 이탈리아 페라리로 삼억 원 수준이며 다른 차량들도 소유하고 있다. 래퍼인 로꼬의 차는 이탈리아 람보르기니의 유일한 에스유브이인 우르소 신차 가격은 이억 육천만 원 수준이다. 래퍼 빈지노의 차는 아우디 알팔로 마블에 등장하는 아이언맨 차량으로 신차 가격이 이억 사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개그맨 출신으로 지금은 자연인이다 나오는 윤택의 차는 랜드로버 사 에스유브이로 당시 신차 가격이 일억 원을 넘는 수준이다. 눈물의 여왕에 출연한 김수현의 차는 알려진 바는 없으나 한때 미션 임파서블의 톰 크루즈가 탔던 스포츠카를 예약한 일이 있다 했다. 빅뱅의 지디 역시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를 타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다음에는 여성 연예인의 차로 인사드리겠습니다.